자, 이번에는 물질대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음, 좀 앞단원인데 그 <clears throat> 영양과 에너지 부분에서 세포호흡이 나오는데 거기를 좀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물질대사라는 설명이 먼저 필요합니다. 물질대사 뜻을 먼저 써볼게요. 자, 물질이 대사한대, 물질이 대사한대, 물질이 스님이야? 미안합니다. 자, 물질대사라는 말은 물질이 변화하는 뜻이에요. 자, 어떤 물질의 변화가 생기는데, 자, 화학 반응 얘기하는 거지, 그럼? 음. 자, 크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어떤 물질들이 새로 합쳐지거나 아니면 부셔지거나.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단은 얘기할게요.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이에요. 모든 화학 반응들을 통틀어서 물질대사라고 합니다. 자, 아까 얘기했죠? 두 개밖에 없다고. 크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크게 두 개가 있어. 음, 뭔가 이렇게 간단한 물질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합쳐져 갖고 막 이렇게 복잡한 물질이 되는 거. 자, 간단한 물질들을 합쳐서 복잡한 물질이 되는 과정들. 자, 합성이라고 과학적으로 표현합니다. 물질이 합성됩니다. 그 얘기죠. 자, 요거 그림으로 표현하면 그거요. 간단한 물질들, 뭔가 합쳐지는 과정이죠. 간단한 물질이 큰 물질로 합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반대로 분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거는 요거에 거꾸로겠지. 조금 복잡한 물질이 간단한 애들로 부셔졌습니다. 자, 이 얘기예요. 음. 자, 합성과 분해. 뭔가 합쳐지는 거, 부셔지는 거. 자, 요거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시를. 예시를 들어보면 <clears throat> 그런 게 있어. 자, 식물이 뭔가를 합성합니다. 빛을 이용해서 영양분을 만듭니다. 광합성. 자, 우리 같은 사람, 동물들은 광합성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죠, 그죠? 그럼 우리는 합성 같은 거 할 수가 없나? 자, 이렇게 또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자, 우리가 지금 아기 때부터 클 수 있었던 건 뭐야? 내 몸에서 어떤 물질들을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죠? 밥을 먹은 그 재료들을 가지고. 자, 내 몸에서, 뭐 여러분 믿기 어렵겠지만 내가 밥 많이 먹고 운동 많이 했어. 근육이 생겼어. 근육은 무슨 성분? 단백질 성분. 단백질 합성 이런 것들. 자, 우리는 간단하게 합성이라고 했지만 여기서 이런 단백질 합성, 광합성 같은 거, 이 과정을 이제 뭐라고 표현할 거냐면 좀 과학적인 용어로 물질대사, 아, 아유, 미안해. 물질대사 중에서 동화작용이라고 해요. 동화작용. 지금 한 얘기 중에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동화작용.
같을 동, 될화, 같아지는 작용이다. 간단한 물질이 하나의 물질로 같아지는 물질이 되는 작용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동화작용. 자, 그럼 이것도 이런 용어가 있을 텐데 봅시다. 일단 예시부터. 뭔가 부셔지는 거. 내가 밥을 먹었어. 뱃속에서 물질들이 간단한 물질로 소화가 되는 거야. 자, 소화 있고 그리고 또 뭐 있어? 음, 이따가 설명할 텐데, 자, 소화가 일어난 그 음식물들을 온몸으로 쫙 보내줘. 피를 통해서 막 영양분과 산소를 보내줘. 그러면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서 그 영양분을 가지고 또 이걸 뽀개. 분해를 시켜. 자, 거기서 우리는 에너지를 얻으려고 합니다. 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뭐 사 킬로칼로리, 사 킬로칼로리, 구 킬로칼로리 이렇게 준다는 이유는, 자, 그 음식물을 우리가 더 잘게 쪼개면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걸 세포호흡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예시가 있는데, 자, 이거는 동화작용이 아니라 반대로 다른 놈들이 됩니다. 같았던 애들이 쪼개져서 다른 놈들이 됩니다 라는 의미에서 이화작용이라고 해요. 자, 요 두 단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어떤 물질이 합쳐졌어. 동화야, 이화야? 동화작용. 부셔졌어. 이화작용. 자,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음. 자, 여기서 끝나면 굉장히 깔끔하겠지만, 자, 좀 더 상식적인 의미에서 가봅시다. 자, 우리는 어떤 물질을 합치려고 해요. 좀 화학적으로 생각해볼게요. 어떤 물질들, 이거, 이거, 저거, 요거 모아서 이렇게 합쳐서 하나의 물질로 놔두고 싶어. 자, 그냥 내가 으 이렇게 힘준다고 끝나는 일이 아니라 얘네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붙여놓고 싶으면 화학결합을 지어줘야 돼. 자, 화학결합은 공짜로 하는 게 아니에요. 화학결합이라는 매듭을 지음에 있어서 에너지가 필요해. 자, 그리고 반대로 그 화학결합의 매듭이 많이 지어져 있던 놈이 이제 부셔져. 그럼 그 화학결합의 매듭을 끊으면서 그때 여기 애써서 저장했던 그 에너지가 튀어나올 거야. 좀 어려운 말인데 요런 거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동화작용, 이화작용 의미에서 하나 더 덧붙여서 얘기하자면 동화, 이화, 즉 물질대사죠, 그죠? 응. 물질대사에서는 에너지 대사가 수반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수반된다는 말 좀 어려운데 함께 온다는 뜻이에요. 함께 온다. 항상 함께 온다는 뜻이야. 자, 에너지 대사. 대사가 무슨 뜻이라고 했어? 변화. 물질이 합쳐지고 뽀개지는 동화 아니면 이화에서는, 동화작용, 이화작용에서는 에너지가 변하는 게 수반된다. 즉 에너지도 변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그래프로 좀 나타내 볼게요. 자, 동화작용과 관련 있는 그래프부터. 자, 에너지야. Y축이. 반응물이 있어요.
자, 되게 간단한 물질들. 재료야, 재료. 근데 이놈들을 이렇게 화학결합으로 묶으면서 하나의 물질로 만들어져요. 자, 이러기까지는 많은 에너지와 공이 들어가죠, 그죠? 자, 반응물, 생성물이 만들어졌어. 그때 에너지가 증가했어. 이 물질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증가했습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에너지 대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에너지가 증가했습니다라는 거는, 자, 그럼 얘는 공짜로 어디서 에너지가 생기는 거 아니죠? 누가 줬을 거야, 그죠? 응. 그럼 얘는 어디엔가 누가 갖고 있는 그 에너지를 이 흡수한 거야. 표현해 보겠습니다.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에너지 흡수, 다른 말로 중요해요. 흡. 아, 여기 잘 안 보일 수도 있겠구나. 옆 밑에서 쓸게요. 위에다. 자, 에너지 흡수합니다. 요거를 다른 말로 좀 과학적인 용어에서 열을 흡수합니다. 흡, 열, 반, 응. 이라고 해요. 흡, 열, 흡, 열, 흡, 열. 열을 흡수하는 반응입니다. 자, 과학에서 열은 에너지란 뜻이에요. 열량, 에너지량이란 뜻이에요. 자, 그 얘기예요. 즉, 봐봐. 좀 아까 얘기했던 거 좀 쉽게 얘기한다면, 우리는 아기 때부터 많은 물질들을 만들면서 커졌어. 자, 내가 커졌다는 얘기는 내 몸에서 뭔가 복잡한 물질들을 많이 만들었다는 거야. 왜? 밥을 먹은 그 재료들을 가지고. 자, 그럼 그때 동안 나는 밥을 먹은 재료와 거기서 얻은 에너지를 갖고 이만큼 컸다는 얘기죠. 그죠? 좀 더 컸으면 좋, 좋았겠지만, 자, 어쨌든 이 과정에서 막 뭔가 합쳐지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는구나. 자, 만약에 우리가 아까 단백질 합성이라면 이거는 어, 음식물에서 얻은 에너지. 만약 광합성이라면 이거는 빛 에너지. 자, 그 얘기입니다. 그럼 반대로 분해되는 과정을 볼게요. 분해되는 과정의 그래프는 마찬가지인데 거꾸로 과정이겠죠? 음. 자, 얘는 이만큼 에너지가 많았던 놈이야. 근데 줄었어. 어? 에너지 갖고 있던 거 버렸네요. 날려버린 거야. 자, 이만큼 에너지가 있었는데 얘네가 쪼개지면서 그 에너지를 다 날려버린 거야. 자, 그러니까 에너지가 방출됩니다라는 의미에서 일단 에너지 방출 쓸게요. 에너지 방출. 그리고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라는 뜻에서 열을 발산해요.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동화작용, 이화작용이라는 단어 나왔고 발열 반응 그리고 흡열 반응이라는 단어 좀 중요할 거예요. 자, 그런 거지. 어? 세포호흡, 소화. 자, 우리 밥 먹어요. 이거 둘 다 밥 먹는 거랑 관련된 거야. 밥 먹었어. 우리는 탄단지로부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대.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건 걔네를 음, 소화돼서 온몸에 보내준 다음에 거기서 또 부셔. 그럼 거기서 에너지가 튀어나오는데 우리는 이걸로 공부하고 이렇게 말하고 운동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에 에너지를 쓴다는 얘기야. 어? 그 물질들이 에너지가 튀어나왔어. 나는 어디선가 얘가 나온 걸 또 가져간다는 거야. 방출됐으니까 이것도 가져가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이런 그림에서 어떤 물질들이 합쳐집니다. 어? 이거는 동화작용이자 에너지를 흡수해야 돼, 방출해야 돼? 흡열, 발열, 흡열. 자, 이렇게 함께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부셔지는 과정에서는 일단은 이화작용이라고 하고요. 가로 열고 얘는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발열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한 발 앞서서 좀 생각을 해본다면, 자, 누군가는 에너지를 던져. 아, 이제 필요 없어. 나 부실 거야. 얘네들이랑 이제 같이 있지 않아. 에너지 버릴 거야. 팡! 보냈어. 그럼 누군가는 저 에너지를 내가 끌어안고 가지고 가면서 흡수하면서 다른 애들이랑 합쳐지는 데 쓴다는 얘기예요. 그죠? 음. 그러면 뭔가 이 복잡한 화학 반응들은 누군가 에너지를 버려. 누군가는 부셔졌을 때 이 부셔진 물질은 또 새로운 재료가 될 수도 있는 것처럼 에너지를 던졌다면 그 에너지는 또 다른 데에 쓰이는, 흡수되는 에너지가 될 수도 있고. 자, 요렇게 여러분들 두 개가 뭐 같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게 일어나면 이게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이게 일어나면 저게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이런 것 같은 연결고리 한번 감이 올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딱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는 세포호흡에 대한 얘기를 할 거니까요. 자, 그 다음으로 가겠습니다.